음, 세리에A 우디네세와 헬라스 베로나. 우디네세 시즌 오 승 육 무 구 패 이십일 득 이십팔 실 득실차 마이너스 칠, 홈에서는 이 승 삼 무 오 패 어, 칠 득 십이 실 득실차 마이너스 오 보면서 십사 위에 있습니다. 헬라스 베로나 어, 시즌 팔 승 육 무 육 패 이십육 득 이십일 실 득실차 플러스 오, 원정에서는 삼 무 사, 삼 승 사 무 삼 패 십일 득 십일 실 득실차 제로 보이면서 구 위에 있습니다. 우디네세 최근 열 경기 일 승 오 무 사 패 흐름, 직전 스페치아에게 일 대 영으로 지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홈에서는 삼 무 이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헬라스 베로나 최근 열 경기 사 승 이 무 사 패 흐름, 직전 에이에스 로마에게 삼 대 일로 패하였고요. 원정에서는 일 승 이 무 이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 헬라스 베로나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고요. 양팀 음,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 열 경기 사 승 사 무 이 패, 홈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로 어, 우디네세가 헬라스 베로나에는 앞선 상대력 보이고요. 어, 맞대결 득점 분포를 봐도 우디네세 공격력이 더 좋아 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음, <clears throat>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또는 무, 핸디 승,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승무 배당 하락 중이고 패배당 상승 중입니다. 핸디에서 핸디 승무 배당 하락 중이고 패배당 상승 중입니다. 언오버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오버 배당 상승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영 골 대 일 점 영 골 나고요. 어, 우디네세 공격력 어, 평균 일, 한 골씩은 계속 넣어주고 있지만 지금 수, 수비력이 좀 많이 불안한 그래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득실 분포도 살펴봤을 때도 어, 시즌 전체적인 공격력보다는 좀 하향세 보이고 있고요. 어, 실점률은 그래도 뭐 수비력이 많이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홈원정 따져봤을 때도 어, 공격력은 좀 많이 떨어진 모습 보이고 어, 실점률은 어, 홈에서 그래도 괜찮은 실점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헬라스 베로나 공격력 평균 수준 유지하고요. 실점률이 다소 좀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공격이 좀 많이 떨어진 그래프를 보이고 어, 실점률, 실점률도 조금 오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음, 양팀 시즌 점수대가 일 점 영 골 대 일 점 영 골 같이 나오고요. 음, 배팅값들을 추천드릴게요. 일반, 일반 무보시고요. 핸디, 핸디 승 보시고 언오버, 언오버 언더 추천드릴게요. 다음 경기 볼게요. 리그원 몽펠리에와 디종 에프씨. 몽펠리에 시즌 팔 승 오 무 십 패 삼십오 득 사십이 실 득실차 마이너스 칠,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칠 패 이십 득 이십오 실 득실차 마이너스 오 보이면서 십일 위에 있습니다. 디종 시즌 일 승 구 무 십일 패 십삼 득 이십구 실 득실차 마이너스 십육, 원정에서는 음, 이게 뭐가 좀 잘못된 것 같네요. 음, 어, 디종이 일단 넘어갈게요. 음, <clears throat> 몽펠리에 최근 열 경기 일 승 삼 무 육 패, 어, 직전 메스와 일 대일 무승부를 기록하였고요. 홈에서는 일 무 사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디종 최근 열 경기 일 승 오 무 사 패, 직전 리옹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였고 원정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일 차전 맞대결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양팀 맞대결, 어, 다섯 경기 일 승 삼 무 일 패, 열 경기 일 승 칠 무 일 패, 홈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공격력 홈에서는 몽펠리에가 조금 괜찮아 보이는 그런 그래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핸디, 무 또는 패, 언오바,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현재 배당 흐름은 일반 승무 배당 상승중이고 <clears throat> 무배당 하락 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상승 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아, 핸디, 언오바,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패 배당 상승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사 골 대 일 점 삼 골, 영 점 일 골 차 나고요. 어, 몽펠리에 공격력 음, 최근 다섯 경기 그래도 꾸준히 득점은 올리고 있습니다. 어, 디종, 음, 득점력 매우 안 좋은 입장이고요. 다만 몽펠리에 실점률이 지금 많이 좀 높은 그런 그래프 보이고요. 어, 디종, 어, 한 골차 정도 실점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음, 이 경기 추천 한번 드려볼게요. 음, 일반, 일반 승 또는 무 한번 보시고요. 핸디, 핸디는 무 또는 무 또는 패, 언오바, 언오바는, 음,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어, 지금 배당 자체 흐름이 계속해서 지켜, 더 지켜봐야 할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다음 니스와 앙제. 니스 시즌 칠 승 오 무 십 패 이십사 득 삼십일 실 득실차 마이너스 칠, 홈에서는 이 승 이 무 칠 패 십 득 이십이 실 득실차 마이너스 십이, 어, 십사 위 했습니다. 홈에서 좀 매우 불안한 니스입니다. 앙제 시즌 십 승 삼 무 구 패 이십구 득 삼십사 실 득실차 마이너스 오, 원정에서는 오 승 삼 무 사 패 십칠 득 이십칠 득실차 마이너스 삼 보이며 팔 위 했습니다. 니스 최근 열 경기 이 승 이 무 육 패 흐름 이 연패에 빠져있고요. 직접 모나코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홈에서는 어, 일 무 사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앙제 최근 열 경기 삼 승 삼 무 사 패, 직전 랭스와 영 대 영 무승부 기록하였고요. 원정에서는 일 승 이 무 이 패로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일 차전 맞대결 니스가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양팀 맞대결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 열 경기 사 승 사 무 이 패, 홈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로 어, 니스가 앙제에게는 앞선 상대 내역 보이고요. 어, 공격력도 니스가 조금은 좋은 그런 그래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패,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어, 양팀 배당 흐름은 일반 승배당 상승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핸디에서 핸디 승무 배당 상승 중이고 패배당 하락 중입니다. 언오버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오버 배당 상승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이 골 대 일 점 삼 골 나고요. 어, 니스의 공격력은 매우 좀 약해 보이네요. 음, 수비력도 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 앙제 음, 최근 득점력 음, 별로 안 좋아 보이고요. 실점률은 수비력은 그래도 최근 좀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니스 어, 득점력이 지금 많이 떨어진 모습 보이죠. 그리고 실점률, 실점률은 그나마 시즌 평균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홈에서는 어, 공격력 좀 떨어지지만은 전체적으로 지금 홈에서 실점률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앙제 어, 공격력 시즌 전체적인 공격보다 좀 많이 떨어져 있고요. 어, 실점률은 음, 리그 내내 지금 일 점 오 골 정도 그렇게 되고요. 원정에서는 원정 공격도 지금 많이 좀 떨어지고 어, 실점률도 그렇습니다. 이 경기 추천은 음, 어, 일반, 일반 무승부 한번 보시고요. 핸디, 핸디 패 보시고 언오바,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님 올림피크와 모나코. 님 올림피크 시즌 사 승 삼 무 십오 패 십칠 득 십, 사십칠 실 득실차 삼십, 홈에서는 일 승 일 무 팔 패 구 득 이십삼 실 득실차 마이너스 십사 보이며 이십 위에 있습니다. 모나코 시즌 십사 승 삼 무 육 패 사십육 득 삼십이 실 득실차 플러스 십사, 원정에서는 육 무 팔 패 십팔 득 십칠 실 득실차 플러스 일 보이면서 사 위에 있습니다. 님 올림피크 최근 열 경기 일 승 일 무 팔 패 흐름 이 연패 중이고요. 어, 직전 피에스지에게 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홈에서는 오 연패에 빠져있네요. 모나코 최근 열 경기 칠 승 이 무 이 패 육 연승 중이고요. 여덟 경기 동안 지금 패전 기록 없습니다. 어, 직전 니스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고요. 어, 원정에서도 지금 사 승 일 무, 아, 사 승 일 패 흐름에서 사 연승 중입니다. 일 차전 맞대결 모나코 홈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양팀 맞대결 이 승 이 무 일 패 홈 이 승으로 홈에서는, 어, 니모프리크가, 어, 좀 더 괜찮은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무, 핸디, 무 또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어, 배당 흐름은 일반 승무 배당 상승률이고 패배당 하락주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상승률이고 무패 배당 하락주입니다. 어, 아, 핸디, 언오바, 언더 배당 하락중이고 패배당 상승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영 골 대 이 점 일 골, 일 점 일 골 차나고요. 어, <clears throat> 니마 올림피크 득점력, 음, 시즌보다 지금 떨어지는 실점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실점률은 시즌보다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어, 홈에서도 득점력, 어, 매우 많이 떨어져 있고요. 실점률도 많이 올라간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나코, 음, 시즌보다 득점력 매우 좋은 모습 보이고요. 실점률은 그만큼 또, 음, 안정된 수비력 보이고, 원정에서도 득점력 매우 좋게 나타나고 실점률은, 어, 시즌 평균 유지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경기, 어, 추천, 배팅값대로 추천드릴게요. 일반, 일반 패, 핸디, 핸디까지 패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언오바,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다음 경기 뭡니다. 생테티엔과 메스. 생테티엔 시즌 오 승 팔 무 십 패 이십이 득 삼십육 실 득실차 마이너스 십사, 십육 위. 홈에서는 이 승 오 무 사 패 십 득 십칠 실 득실차 마이너스 칠 보이고 있습니다. 메스 시즌 구 승 팔 무 육 패 이십팔 득 이십일 실, 이십일 실 득실차 플러스 칠. 원정에서는 사 승 삼 무 삼 패 십삼 득 십칠 득실차 플러스 삼 보이면서 칠 위에 있습니다. 생테티엔 최근 열 경기 이 승 오 무 삼 패 흐름, 어, 직전 낭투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어, 홈에서는 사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메스 최근 열 경기 오 승 사 무 칠 패 직전 몽페리엘과 일 대 일로 비겼고요. 원정에서는 삼 승 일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첫 맞대결 메스가 홈에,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 거뒀고요. 맞대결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열 경기 사 승 이 무 사 패, 홈 네 경기 이 승 일 무 일 패로 홈에서는 생테티엔 꿀리지 않는 그런 그래프 보여주고요. 어, 공격력 봤을 때는 메시의 공격력이 생테티엔보다 훨씬 좋은 그런 그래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현재 배팅값, 어, 일반 무 또는 패, 핸디패, 언오바, 언오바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승배당 상승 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핸디에서 핸디 승무 배당 상승 중이고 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상승 중이고 오버 배당 하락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영 점 팔 골 대 일 점 육 골, 영 점 팔 골 정도 차이 납니다. 생테티엔 최근 공격력, 공격이 많이 좀 떨어진 그래프 보여주고요. 어, 실점률, 실점률은 지금 많이 올라가면서 수비력 많이 무너졌습니다. 홈에서도 마찬가지로 공격력은 평균 유지하지만은 실점률, 실점률 평균보다 좀 많이 올라간 그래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스 최근 공격력, 어, 매우 좋은 그래프를 보여주고 실점률 안정된 수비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도 공격력은 지금 많이 상승하였고요. 어, 실점률, 실점률은 소폭이나마 지금 상승한 그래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이 경기 추천, 음, 배팅값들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어, 메스, 어, 메스 일반 패 보시고요. 어, 핸디, 핸디까지 패 보시고, 언오바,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역배 괜찮아 보입니다. 분데스리가 이제 호펜하임과 프랑크푸르트 볼게요. 호펜하임 시즌 육 승 삼 무 구 패 이십구 득 삼십사 실 득실차 마이너스 오, 홈에서는 삼 승 이 무 사 패 십오 득 십삼 실 득실차 플러스 이 보이면서 홈에서는 괜찮은 공격력 보이고 있습니다. 십이에 있고요. 프랑크푸르트 시즌 팔 승 구 무 이 패 삼십팔 득 이십팔 실 득실차 플러스 십, 원정에서는 사 승 사 무 이 패 이십일 득 십칠 실 득실차 플러스 사 보이면서 오 위에 있습니다. 호펜하임 최근 열 경기 사 승 일 무 오 패, 어, 직전 바이에른 뮌헨에게 사 대 일로 패하였고요. 어, 홈에서는 일 승 일 무 이 패, 이 승 일 무 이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최근 열 경기 육 승 이 무 이 패 흐름, 어, 이 연승 중이고요. 직전 헤르타 베를린에게 삼 대 일로 승리하였습니다. 음, 원정 삼 승 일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은 프랑크푸르트가 홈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였고요. 맞대결 다섯 경기 오 패, 열 경기 이 승 삼 무 오 패, 홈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로 <coughs> 호펜하임이 프랑크푸르트에는 열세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득점력 한 골째 이상 나, 나고 있습니다. <coughs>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또는 무, 핸디패, 언오바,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승배당 상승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중입니다. 핸디에서도 핸디 승무 배당 상승중이고 패배당 하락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상승중이고 오바 배당 하락중입니다. 어, 호펜하임, 음, 득점력, 어, 평균, 평균 유지하고 있고요. 실점력은 좀 괜찮, 조금 낮게 떨어지면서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득점력, 득점력은, 음, 어, 최근 홈 열 경기에서 괜찮았지만은 최근 좀 득점력 좀 저조히 떨어졌는데 평균 수준 유지하고요. 어, 실점률은, 실점률은 괜찮게 좀 낮게 떨어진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어, 공격력 시즌보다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다만 실점률도 그만큼 좀 많이 올라갔던, 올라간 그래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어, 득점력 음, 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점률, 실점률 원정이 더 안정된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경기 <coughs> 추천은 일반, 일반 패 보시고요. 어, 핸디, 어, 핸디는 무 또는 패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배당 흐름 좀 더 살펴봐야 되고요. 언오바, 언오바는 오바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다음 경기 넘어가겠습니다. 클럽 월드컵 넘어갈게요. 어, 배팅값은 일반 패, 핸디승, 언오바, 오바 나오는데요. 넘어갈게요. 이 경기는 배당 흐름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라리가 빌바오와 발렌시아. 빌바오 음, 시즌 칠 승 삼 무 십 패 이십칠 득 이십오 실 득실차 플러스 이, 홈에서는 육 승 사 패 십팔 득 십구 실 득실차 플러스 구 보이면서 십일 위에 있습니다. 발렌시아 시즌 오 승 팔 무 팔 패 이십칠 득 이십구 실 득실차 마이너스 이, 원정에서는 이 승 삼 무 오 패 십일 득 십오 실 득실차 마이너스 사 보이면서 십사 위에 있습니다. 빌바오 최근 열 경기 오 승 이 무 삼 패 직전 베티스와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두었고요. 홈에서는 삼 승 이 패 흐름입니다. 발렌시아 최근 열 경기 이 승 삼 무 사 패 흐름, 직전 엘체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고요. 원정에서는 어, 일 승, 아, 일 승 일 무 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일 차전 맞대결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었고요. 맞대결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 열 경기 이 승 삼 무 오 패, 홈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로 어, 홈에서는 어, 대등한 상대력 보이지만은 전체적으로는 열세의 빌바오입니다. 어, 공격 보면은 발렌시아 공격이 더 좋아 보이고요. 홈에서는 빌바오가 발렌시아보다는 좀 더 나은 공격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 무 또는 승, 아, 승 또는 패, 언오바, 언더 나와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승패 배당 상승 중이고 패배당 하락 중입니다. 핸디에서 핸디 승, 승배당 하락 중이고 무배당 상승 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상승 중이고 패배당 하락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육 골 대 일 점 일 골, 영 점 오 골 차나고요. 빌바오 <clears throat> 공격력 어, 시즌보다 매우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점률, 실점률 시즌보다 다섯 점 높게 올라왔고요. 어, 홈에서의 공격력 어, 시즌보다 조금 더 높은 그래프 보여주고 있고, 실점률, 실점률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발렌시아 최근 공격력 시즌보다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 그래프 보여주고요. 어, 실점률은 시즌하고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원정에서는 실점률 어, 다소 높게 나타나고 있고, 공격력은 어, 시즌하고 비슷하게 그런 원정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바오 공격력 최근 다섯 경기 좀 많이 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요. 실점률은, 실점률은 한 골 계속해서 허용하고 있네요. 발렌시아, 발렌시아 마찬가지로 어, 실점률 매우 안 좋습니다. 공격력, 공격력 한 골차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경기 추천 한번 드려볼게요. 음, 일반, 어, 일반 무승부, 일반은 일반 승 한번 보시고요. 핸디, 핸디 무 보시고 언오바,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일 대 영 정도 예상되는 그래프입니다. 삼 부로 넘어가서 삼 부에서 계속할게요.